네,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요, 얼마 전에 제가 다이소를 가서 어떤 거를 한번 또 리뷰를 한번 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다이소 매장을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었죠. 거리고 있는데 마침 제가 딱 필요한 것들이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갖고 몇 개를 제가 집어왔습니다. 네, 업어왔는데, 아, 이런 것들은 리뷰뿐만이 아니라 진짜 생활하면서 와, 이거는 진짜 쓸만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몇 개를 업어왔는데, 그 중에서 한 개가 이 바로 이 운동화 세정제입니다. 아직 포장도 안 뜯었어요. 이 리뷰를 통해서 이거 제가 한번 실험해보고 한번 사용해보려고 이제 운동화 세정제를 골랐는데, 제 운동화가 이제 흰색입니다. 흰색이고 때가 좀 많이 타요. 물론 검은색이면 굳이 뭐 세정제 말고 물티슈로 싹싹 하면 이제 뭐 다 닦이는데, 어 저도 사실 이거를 보기 전에는 제 흰색 운동화를 물티슈로 닦거나 아니면 그 세탁기 세제로 이제 큰 봉다리에 넣어가지고 그 신발을 넣고 몇 번 흔든 다음에 이제 물로 씻고 뭐 어떻게 어떻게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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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막 손으로 막 하고 막 이래가지고 저는 세탁을 했는데, 솔직히 손 엄청 가더라고. 손 엄청 가서 아, 솔직히 귀찮았어요. 그리고 제가 운동화 세정제 이거를 사기 위해서 일부러 신발을 더럽게 신었습니다. 진짜로. 네, 안 믿으시겠죠? 물론 안 믿으실 겁니다. 저도 지금 말하면서 안 믿기는데, 자, 일단 운동화 세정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격은 이천 원이고요. 칠십오 밀리리터, 칠십오 밀리리터고, 뒤에 사용 방법 일. 뚜껑을 열고 제품을 세척할 부위에 가볍게 눌러 세정액이 나오도록 가볍게 눌러줍니다. 이. 세정제를 신발 표면에 골고루 바른 뒤 솔을 이용해 문지릅니다. 삼. 부드러운 천으로 광택이 날 때까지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저는 부드러운 천이 없기 때문에 휴지나 물티슈를 이용해서 이 액을 닦도록 하겠고요. 자, 그러면 말이 더 필요 있나요? 다이소 운동화 세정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아주 신발이 아, 답이 없네. 이거 어떻게 신었지? 아, 물론 진짜 이거를 리뷰를 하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더럽게 신은 거고요. 절대 저는 원래 더러운 사람이 아닙니다. 진짜로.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자, 그러면 이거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액이 있고요. 자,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스펀지 솔. 그러니까 이게 제품을 세척할 부에 가볍게 눌려서 세정액이 나오도록 가볍게 눌려줍니다. 일단 눌려가지고 여기 세정액이 나오나 봐요. 이 부분, 이 부분에 세정액이 나오고 나왔을 때 이 솔로 싹싹 하는 것 같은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나오는데? 어, 나온다. 네, 나오고요. 자, 이거를, 자, 거품도 생기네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싹 싹 싹 싹 싹. 오, 이제 잘 나오네. 오, 거품이 시원시원하게 나오네 이제. 자, 이 정도 하고 제가 휴지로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짠. 와, 씨, 괜찮은데요? 쓸만한데? 물티슈로 하면 이렇게까지 안 나와요. 검은색만 없어질 뿐이지. 와, 이거, 이거 괜찮은데요? 확 다르지 않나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실험을 하기 위해서 진짜 신발을 더럽게 신었다는 거. 항상 제 운동화 상태는 이렇습니다. 예, 진짜로 제가 원래 운동화 이렇게 신고요. 와, 이거, 와, 씨, 락스로, 락스로 씻은 것처럼 하얀데요? 이야, 씨. 자, 그러면 반대쪽 신발도 제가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품이 나온 상태니까 다시 몇 번만 눌려주고 해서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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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짠! 어, 근데 가성비 너무 좋은데요? 이천 원인데 이 정도면 뭐 신발 세탁소 뭐 안 가도 되겠어요. 네, 그리고 신발끈은 제가 세탁을 안 해서 약간 더러운데, 확실히 신발 겉에는 흰색의 그 색을 찾았죠. 흰색의 본연의 색을 찾았죠. 저는 이제 이렇게 다시 리뷰로 <laughs> 끝났으니까 다시 저는 신발을 항상 이 상태로 신고 다닐 것을 약속드립니다. 어, 진짜로. 네, 여기까지. 자, 다이소 운동화 세정제.